지은이에게 말했더니 대뜸 자기 동문회인데 왜 너한테 새 옷을 입히고 화장을 시키지? 네가 현남 오빠 액세서리야? 하더군요. 아, 이거였구나. 내가 느낀 불편함의 이유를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조남주, 최은영, 김이설, 최정화, 손보미, 구병모, 김성중 총 7명의 작가님의 소설이 엮여있는 현남 오빠에게입니다. 간단하게 책 소개를 하면서 각 이야기의 인상적인 부분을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의 제목이자 첫 번째 단편인 조남주 작가님의 현남 오빠에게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여성이 10여 년이 넘도록 오랫동안 사귄 남성에게 이별을 고하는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읽다 보면 맨스플레인, 여성의 종속 등의 소재가 잘 녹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은이에게 말했더니 대뜸 자기 동문회인데 왜 너한테 새 옷을 입히고 화장을 시키지? 네가 현남 오빠 액세서리야? 하더군요. 아, 이거였구나. 내가 느낀 불편함의 이유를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오빠가 아이를 직접 낳을 것도 키울 것도 아니면서 무슨 자격으로 그런 계획을 혼자 세우죠? 한심한 건 제가 아니라 오빠예요. 두 번째는 최은영 작가님의 당신의 평화입니다. 이 이야기는 가부장적인 아버지의 옆에서 한평생을 살아온 엄마 정순과 맏딸인 유진 사이의 관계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너는 속이 깊은 아이야. 정순은 말했다. 그녀의 말은 일견 맞았다. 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자기 자신의 마음속을 깊이 파내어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묻어야 했으니까. 그러나 유진은 정순이 오늘 했던 행동과 말들을 잊지 못하게 된다. 용서해도 마음에서 지울 수 없는 것들이 있기 마련이니까. 세 번째는 김이설 작가님의 경련으로 갱년기를 겪기 시작한 두 아이의 엄마 이야기입니다. 이 여성은 아들의 친구 엄마로부터 아들에 관한 충격적인 소문을 듣게 되고 이후 엄마로서, 여성으로서 여러 복잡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나는 또 어떤 여자아이로 사람들에게 평가받았을까? 그 평가 때문에 얼마나 많은 여자아이들이 스스로를 속이고 살아왔던 걸까? 그나저나 그 평가는 누구의 시선에 의해 결정된 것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네가 여자여서 세상의 온갖 부당함과 불편함을 이제 어린 너와도 나눠 갖게 된 것이 서글프기 때문이라는 걸 말할 수는 없었다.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의 소설의 내용은 책을 통해 직접 확인하는 것을 권하며 간단하게 목차를 빌려 작가와 소설의 제목 그리고 인상적인 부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그것은 내 손이 놓여 있어야 할 자리에 잘못 놓인 다른 사람의 손이었다. 그것은 어떤 남자의 손이었다. 나는 그 남자가 누군지 몰랐지만 그 남자의 손은 내 손목에 붙은 채로 분명하게 살아 움직이고 있었다. 나는 이러한 소설의 여성 주인공은 섹스 어필을 해서도 안 되고 사랑에 빠져서도 안 되고 다른 누군가, 특히 남성의 도움을 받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런 제한은 사실 우스운 것이다. 왜냐하면 이런 풍의 소설에서 남자 주인공들은 섹스 어필을 하고 사랑에 마음껏 빠지고 여성의 도움을 수도 없이 받기 때문이다. 그런 무해한 척하는 순진함은 사실 나태함의 다른 이름이고 결국 넌 기꺼이 2차 가해자로 복무한 거야. 말이 심하다니 천만에. 그걸 복무가 아닌 다른 어떤 이름으로 부를 수 있겠니? 피곤하다고? 저쪽은 인생이 조각났는데 고작 피곤함 따위를 내세우게 생겼냐고. 나는 온 우주에서 오직 너만을 걱정한단다. 애야, 모든 별들은 어머니이고 우리는 춥지 않단다. 아이는 태어날 것이다. 나 말고 이모가 둘이나 더 있으니 걱정할 것이 없다. 이 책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하나하나 설명하기보다 이민경 작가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추천하는 이유를 밝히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여성성이 필요할 때에만 등장하고 사라지는 여성이 없는 이야기만을 읽는다면 세상에서 자신의 쓸모도 다르게 여길 수 있으리라. 현남 오빠에게였습니다.